아버지들은 다 똑같아.
음, 음,
소통 안 되는 건 다 똑같아. 아버지 60 넘으셨지.
그죠?
소통 좀 잘 안 되지 않아?
잘 안 되죠.
아직도 그 어르신들 중에 생각이 막혔다기보다는 그 시대에 산 분들의 생각이 지금까지 흘러오는 것 같아. 그거를 머리로는 나도 이해하거든? 그렇게 살아온 인생인데 어떻게 지금 한꺼번에 바꿔? 바꿀 수가 없는 거잖아. 근데 그거가 소통이 안 된다고 나도 외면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면서도 아버지랑 <laughs> 대화하다 보면 울화통이 터져. 말이 안 돼. 그러면 우리 아버지는 어떻게 느끼냐면 가족들이 나를 다 왕따 시킨다고 생각해.
아, 저희 아빠래요.
왕따 시킨다고 생각하더라고. 그렇게 느낄 수 있는 게 대화가 안 되니까 어쨌든 이걸 화를 안 내려고 하다 보니 그냥 네, 네, 네 건성으로 대답하게 되잖아. 그걸 못 느끼겠냐고 아버지도.
음.
그러니까 다들 자기를 나를 건성으로 생각한다고 느끼더라고. 근데 그걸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근데 이게 아버지 세대는 무조건 아버지를 존경하도록 이렇게 세팅된 세대잖아요.
응, 응, 응,
근데 갑자기 우리 아빠는 아버지에 대한 존경이 무조건적이진 않은 세대를 갑자기 살아버리려니 가장의 권위가 갑자기 사라져버린 거예요.
응. 응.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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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허무감이 많은 것 같아요.
어.
제 생각에는.
어.
왜 내가 가장인데 나를 다들 이렇게 존경의 눈으로 안 보고 답답한 눈으로 봐?
그치. 응.
약간 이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저희 아빠만 봐도.
아, 우리 아버지도 그런 거야. 근데 우리 아버지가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자식들이 어쩌고 그러면 내 정말 나쁜 딸처럼 보일 수 있는데 아니 아버지로서 역할을 제대로 하시고 저런 얘기 하나? 이런 얘기가 나도 모르게 생각이 들어.
아빠의 그런 이상향은 되게 권위 있는 아버지와 되게 막 사랑스러운 딸, 애교 많고. 근데 저한테 그런 거를 원하시는 걸 알거든요. 그럼 속으로 듣는 생각은 아니 그럼 사랑스럽게 키우지 그랬어. 사랑스럽게 안 키웠잖아. 나보고 어떻게 달라는 거야. 난 사랑스럽게 안 컸는데.
그래, 그 말도 맞다.
뭐 어렸을 때부터 그러면 진짜 막 사랑 줘가면서 막 진짜 막 그 보호에 가며 막 그렇게 키웠으면 저도 그렇게 자랐겠죠.
응,
근데 그렇게 안 키웠잖아.
응,
우리 다 알고 있잖아. 근데 왜 내가 다 성장하고 나니? 그러니까 아빠는 제가 막 가족 간의 자성 역할을 하는 날 막 불러 모아서 막 가족끼리 이벤트도 막 하고 막 엄마 아빠한테 얘기도 들어주고 막 사근사근하게 막 이런 거를 원하는 것 같은데 아니 그렇게 안 키웠잖아.
응, 응. 화목하게 만드는.
막.